아니 대기열 근데 씨발 왜 이렇게 대기열 해결을 안 해주는 거야? 맨날 막 우리가 막 대기열 대기열 뭐 전혀 보면 그 서버 끌어다 쓴다 끌어다 쓴다 하는데 정도 됐으면은 해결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아이 좋아. 원재님이 초월 천장 후에 삼 사트 하면 나온다 해서 했는데 이십구 트 걸림. <laughs> 아 진짜요? 아, 형님 그러면 내가 방법을 알려줄게. 형님 합성하는 데가 어디예요? 이게 만약에 합성하는 곳이 내가 이거 나도 해봤는데 합성을 본토에서 존나게 했는데 본토에서 했는데 맨날 안 나오잖아. 그럼 오만을 가봐요. 이게 나는 개인적으로 뭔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. 내 생각인데 그 서버마다 할당량이 있다 생각을 해. 할당량. 그 서버 내에서 누군가 뽑기를 많이 했거나 뭔가 했으면은 거기서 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그 서버에서 좀 농사 서버고 이러면은 안 되지 않나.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런 걸 좀 믿습니다. 아니 그냥 오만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. 이게 내가 해보니 해본 결과로 서버 내에서 예를 들어서 나 우리 서버 같은 경우에는 지형이 있고 유저가 많이 있잖아. 이분들이 서버 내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서버 내에서 합성을 하거나 뽑기를 많이 했으면은 그러면은 서버 내에서 해도 괜찮다 뭐 이런 느낌이 있긴 한데 그거보다는 그래도 오만에서 하는 게 아무래도 유저들이 많이 누르지 않았을까. 오만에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도 이거 믿음. 린떡 초반에 유튜버 있는 곳 사람 많아서 템이랑 전설 잘 뜬 곳만. 그치? 내가 그때 좀 느낀 것 같아. 에바 서버에서 뽑기 할 때 사람들이 많이 누르니까 그 서버 내에서 많이 누르면은 밑장 빼기 하고 막 이런, 이런 거 많았잖아. 인가? 피느라 나 갈궈서. 야 김럭키 맞짱 한번 깐다. 야 나 말리지 마라. 야발. 혼자 스킬 다 썼는데 씨발 김럭키 잠수인가봐. <laughs> 야 혼자 혼자 파포 배리어까지 다 미리 다 써 쏠려서 다 썼는데 잠수인가봐. <laughs> 야 이 씨발 쪽팔리게. 야 어쩔 수 없다. 주무세요 형님. 어 들어가세요. 야 이씨 혼자 쫄아가지고 배리어고 지랄이고 스킬 다 썼는데 씨발 잠수네. 와 저거 봐봐 저거 봐봐 형들 저거 봐봐. 어? 이거 게임 터, 터졌어 이거. 이거 진짜로 원련 형님 이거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이제 원련 캐릭에 이제 스펙업 투자 그만하시고 적혈 나온 캐릭을 다 사와야 돼요 형님. 내가 볼 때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. 이거 아 진짜 진지하게 진심으로. 왜냐면 어차피 원련 캐릭에다 지금 스펙업하는 돈이 한 달에 몇 억씩 들어간다니까. 원련 캐릭이 지금 스펙업하는 돈이 한 달에 몇 억씩 들어가. 그럼 그 돈 갖다가 아이 씨발 잠깐만.
그럼 그 돈 갖다가 <laughs> 잠깐, 아 럭키 형 미안 미안 형, 내가 일- 일부러 형 죽인 게 아니라 잠깐만, 아 잠깐만, 아 형 형 형 아까 형 잠수 타길래 <laughs> 아 형 미안, 아 형 형 잠수길래 죽였어요. 아, 미안해요. 이거나 먹어라 이 씨발. 내가 한번 죽이고 조롱 눌렀으니까 김럭키 형 맞짱 깎게요. 예? 아니 나 말리지 마라. 김럭키 형 올라와. 여기가 형이랑 나랑 무대다. 아 내가 할게. 간다고 내가. 알았어. 근데 피해를 내가 얼마큼 빼는데. 아니 럭키 형 파티. 아, 파티하고 싸워봐. 암순가 걸렸어. 암수다. 걸렸어. 걸렸어. 잠수 걸렸어. 아, 저 왜 이렇게 아프냐 근데?
I'm following this feeling. I'm conquering this fear. I'm busting through the ceiling. I'm following your lead. I'm following this feeling.